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비안나입니다. 네, 오늘은요 한번 제가 저와, 함, 저와 함께 교환하실 분을 찾고 있어요. 네, 근데 여기 일단 비닐봉투는 한 이렇게 반을 갈라서 이 정도? 네, 이 정도 되고요. 어, 저는 소수로 이렇게 처, 제가 처음 교환하는 거라 소수로 조금, 조금, 조금만 교환하는 거라서 일단 먼저 이 안에 들어있는 물품부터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미니어처는 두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미니어처 첫 번째는 접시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이렇게 토핑이 있어요. 그리고 가장 유저 가장 많은 건 덤인데요. 네, 덤은 어, 제가 알기로는 오까지 있거든요. 네. 일단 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덤 일은 이렇게 먹을거리고요. 이렇게 사탕, 이렇게 사탕으로 돼 있죠. 이렇게 이 안에 뭐 이렇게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 덤 이는 이렇게 숟가락이랑 포크 등 이렇게 집게도 안에 들어있고요. 여러 가지 많이 들어있으니 잘 봐주세요. 그 다음 덤 삼은 이렇게 아무거나 제가 집에 있는 이거 전부 다 두 개 다 새 거거든요. 그러니까 잘 써주세요. 포장에선 뜯, 이 안에 넣, 넣어야 돼가지고 뜯긴 뜯었는데 어쨌든 새 거입니다. 그 다음 덤 사는 이렇게 섞을 것. 그리고 마지막으로 덤 오는 이렇게 인스, 인스, 인스와 떡메예요. 떡메는 제가 예쁘게 캐릭터 그려져 있는 거 못 그려, 못했고요. 이렇게 포스트잇이나 아니면 포스트잇 했고 캐릭터는 한 개? 네, 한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은 다른 건데요. 여기 이렇게 어머, 나의 마음이라고 써있는 게 있어요. 이렇게 나의 마음이 있는데 이 안에는 음, 이렇게 공개 편지와 비밀 편지가 있는데, 공개 편지는 이렇게 사람들, 어, 이거 동영상 찍으시면서 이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이 동영, 그분의 동영상을 보면서 그분이 이렇게 딱 읽어주면 이렇게 뭐 하고, 비밀 편지는 좀 이따가 나중에 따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마지막 두 개가 남았어요. 이거는 포장용품이거든요. 이 안에는 제가 인수가 부족한 것 같아서 조금만 더 넣고요. 어떡해요. 여기 이 안에는 핑크색, 그 다음 갈색, 그 다음 연두색 이렇게 끈이 있는데요. 여기 지금 연두색이 다 풀렸어요. 죄송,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 다음 여기는, 어, 마스킹 테이프라고 해야 되나? 네, 이, 이거는 일단 그 미키랑 미니마우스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폴리머 클레이고요. 폴리머 클레이고 이 안에는 초록, 파랑, 노랑, 빨강, 그리고 반투명, 그 다음은 이렇게 살짝 녹색이 있어요. 이 녹색을 리퀴드랑 함께 섞어가지고 녹차티? 그런 걸 만들어도 됩니다. 네, 이제 저와 네, 교환 그런 건 다 끝났고요. 이제 이거 전부 다 교환 물품이니 잘, 여러분 잘 봐주셨죠? 네, 이러, 이거 뭐냐, 교환하시고 싶으신 분은, 어, 이름, 그 다음은 뭐, 이름 아니면 이, 나랑 저와 함께 교환하고 싶은 그런, 왜 교환하고 싶은지 이렇게 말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